정의. 일. 이석증, 양성 돌발성 체위성 현훈, 귀 안쪽 전정기관에 이석이 떨어져 나와 반고리관에 들어가 생기는 질환. 이. 자세 변화 시 어지럼증 유발. 초기 증상. 일. 특정 자세, 누울 때, 일어날 때, 고개 돌릴 때, 수초 일 분 이내에 빙글빙글 도는 어지럼증 현훈. 이. 오심, 메스꺼움, 구토, 동반 가능. 삼. 이명이나 난청은 거의 없음, 있다면 다른 질환 의심. 원인. 일. 정확한 원인 불명인 경우가 가장 많음. 이. 머리 외상, 심한 스트레스나 피로. 삼. 노화, 가장 흔한 원인. 사. 바이러스 감염, 감기 등 다른 귀 질환, 메니에르병 등. 오. 장기간 누워있을 경우. 육. 비타민 D 부족 가능성. 종류. 일. 떨어진 이석이 들어간 반고리관의 위치에 따라 구분. 이. 후반고리관 이석증 가장 흔함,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삼. 외측 수평반고리관 이석증. 사. 상반고리관 이석증 가장 드문. 치료법. 일. 이석정복술, 귀 안에서 떨어진 이석을 제자리로 돌려보내는 물리치료 가장 중요. 이. 약물치료, 어지럼증, 구토 증상 완화, 보조적. 삼. 생활습관 교정, 충분한 휴식, 스트레스 관리. 사. 재발 잦다면 수술적 치료 고려, 매우 드문. 몸에 좋은 음식. 일. 칼슘, 비타민 D 풍부식품, 이석 성분 강화, 재발 방지에 도움 가능. 이. 우유, 치즈, 멸치, 해산물, 버섯. 삼. 수분 섭취, 충분한 물. 사. 신선한 채소, 과일, 전반적인 건강 증진. 몸에 안 좋은 음식. 일. 나트륨 소금 과다식품, 짠 음식, 귀 내부 압력 변화 유발 가능. 이. 카페인, 알코올, 혈관 수축, 증상 악화 가능. 삼. 자극적인 향신료. 사. 과도한 설탕 함유 식품. 운동법. 일. 이석정복술 후 의사가 지시한 자세 유지, 치료 후 회복 기간. 이. 급격한 머리 움직임 피하기. 삼. 전정 재활 운동, 평형 감각 회복 훈련, 의사와 상담 후 진행. 눈 움직이기, 머리 고정하고 시선만 움직임, 머리 움직이기, 천천히 균형 잡기, 한발 서기 등 가벼운 유산소 운동, 산책으로 혈액순환 개선.